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사랑플러스 전도축제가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라는 주제로 삼월 삼일에 있었습니다. 은혜로운 찬양과 목사님의 설교로 시작한 전도축제는 여러 셀별로 연극, 율동, 찬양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도에 대한 열정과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시는 것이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신다는 사실.
기도로 무장한 전도 국가대표 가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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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내가
삼월이 되어 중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새학기가 시작되고 우리 교회에서도 어머니 기도회가 개강했습니다. 이천십팔 봄학기 어머니 기도회 개강예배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라는 주제로 삼월 칠일 세계비전홀에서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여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여인들은 예수님을 모습을 보고 왜 울고 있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주님, 그들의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삶 속에 진정한 평화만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개강예배 후 로뎀 카페에서 음식을 나누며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자리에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방법들 중 하나는 꾸준한 관심을 갖고 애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플러스 행복모임과 예비성도를 위한 특별새벽기도회가 오일부터 십일까지 있었습니다.
차라리 너희들보다
우리 성도님들은 행복모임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른 새벽부터 기도로 준비했는데요.
보혜사를 저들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와 사랑으로 준비한 행복모임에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길 기도합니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말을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이들이 한 행동이 뭐예요? 다 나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한결같이 다 뭐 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또 왕따했던 것을 빈 상태로 그냥 냅둬버렸죠. 살리는 이 복된 소식을 아버지 담대히 선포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 선포.
너의 말이 나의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민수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뿐 아니라 마음과 생각까지 듣고 계십니다. 항상 믿음과 긍정적인 언어 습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룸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